네 9월 24일 저녁 10시입니다 어, 목소리에서 이렇게 쇠소리 같은 게 나는 것 같아요 네, 목감기가 우려나 봅니다 그래서 좀 들으시는데 불편하실 수 있어요 음, 이번 영상은 역시 이어서 어, 구독자분들이 보유하고 계신 2차전지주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해볼게요 <laughs> 그 아마 제가 지금 그냥 시간이 없어서 오늘 올려야 될 영상들이 많아서 막 급하게 그냥 이렇게 썸네일을 만들다 보니까 어, 우리가 갖고 있는 보유 종목 중에서 어, 빠진 게 있으면 어, 내일 올리겠습니다 네. 사실 지금 말하면서 동화기업이 생각이 났는데, 어, 동화기업도 뭐, 어차피, 네. 지금 사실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어, 종목 리뷰가 그렇게 크게 의미가 있다고 보지 않거든요. 네. 그런데, 음, 여러분들 뭐 불안해하시고, 네. 뭐 한번 보기를 바라시니까 올리는데, 뭐 글쎄, 어, 이게 뭐 어떤 실질적인 어, 큰 도움이 되라고, 되리라고는, 어, 보지 않습니다. 어, 그래도 대신 이걸 들으셔야죠. 네. 이 채널은 엘리어트 파동을 기본으로 오늘 서 있는 이 캔들의 위치가 파동상 어느 부분과 대응하는지를 확인해서 앞으로 상승할 여력이 더 큰지, 하락할 여력이 더 큰지를 여러분들이랑 카운팅 돼 가면서 같이 보는 채널입니다. <laughs> 뭐 지금 한두 분이 아니시겠죠? 마음속으로 어 아니 우리는 엘리어트 파동을 기본으로 뭐 더블맨 뭐 패턴도 보고 이것도 보고 저것도 보고 보조지표도 보고 한대는데 아니 지금의 이런 급락 조정장을 엘리어트 파동 이론이 어 미리 예측해 주지 못한다면 과연 엘리어트 파동 이론으로 주식 매매를 하는 게 메리트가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실 거예요. 네 아니 겉으로 뭐 이렇게 말씀은 안 하셔도 속에는 그런 마음들이 다 있으시겠죠? 네. 그 제가 이제 예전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아 이거는 뭐그 편향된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개인적인 얘기입니다. 개인적인 얘기를 하자면 저는 이제 교회를 잘 다니지 않는 크리스찬이에요. 네, 제가 이제 어렸을 적에 어 어렸을 적부터 교회를 다녔는데, 음, 뭐 목사님이 예뻐해주고 하니까 교회를 잘 다녔겠죠. 네, 어, 그런데 제가 이제 어, 중학교 때 목사님한테 질문을 하나 했어요. 목사님, 내가 아무한테도 얘기하지 않을 테니까 어, 목사님도 나한테 솔직하게 한번 얘기해 주세요. 난 정말 궁금한 게 있어요. 목사님이 뭐니 얘기해봐라. 를 비밀 지켜주셔야 돼요. 대신 목사님이 무슨 말을 해도 내가 어렸을 때 약간 도라이였던 것 같아요. 네, 내가 사람들한테 그 비밀을 얘기하지 않을 테니까 나한테만 솔직하게 얘기해 주세요. 목사님, 아담과 이브 이제 하와라 그러죠. 네, 아담과 이브가 아들을 낳는 거는 가인과 아벨, 카인과 아벨 남자 둘만 낳는데 그러면 이 지구상에 아담과 이브밖에 없었는데 얘네 둘이 결혼해서 카인과 아벨을 낳았으면 카인과 아벨은 누구랑 결혼을 했나요? 엄마랑 결혼을 했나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네 저에게 어 일단 알았으니까 집으로 돌아가라고 말씀은 해놓고 네 저희 부모님한테 일러서 네 부모님한테 엄청 두들겨 맞았겠죠? 뭐니막 그러니까 두들겨 맞고 막 이런 건 아니지만 네 그것처럼 저도 성격이 뭐 여러분들은 저를 뭐 굉장히 좋게 포장해주시고 책임감 있는 더블맨이라고 말씀해주시지만 저는 착한 사람은 아니에요. 네 제가 알아요 저를 이렇게 막 파는 거 좋아하고 네좀 이렇게 그래요. 네. 네? 네. 그래서 어, 저도 맨 처음에 그런 의문을 갖지 않았을까요? 네. 과연 엘리어트 파동 이론으로 내가 주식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 이 파동 이론이 어떤 그 음, 정말 어떤 바로미터가 될수 있는지. 네. 그런데 어, 지금 최근에 급락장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지금 코스피 일봉지수입니다. 자, 월봉이에요. 자, 이번 달에 이렇게 빠졌죠? 네. 이번 달에 코스피 월봉이 얼마 빠진지 아세요? 네. 마이너스 2.3 포인트 빠졌어요 네 지금 이와 비슷한 봉은 여기에도 있고 여기에도 있고 여기에도 있고 여기에도 있고 뭐 하물며 여러분들이 잘 알지 못하는 어뭐 예전에 그렇죠 2016년도에도 있고 이렇게 상승하는 자리에서도 있고 그렇죠 네뭐 이런데도 있고 이만한 봉의 바디 길이는 수없이 많아요 네 다들 그러한 장을 이겨내고 혹은 홀딩 하고 뭐 미리미리 손절하고 뭐 물도 타고 물타란 얘기는 아니지만 그리고 이제 대신 상승 장대 어, 잘 이제 먹고 나오거나 결과적으로 이렇게 이제 이거를 개별 종목이라고 놓고 보면 네, 이렇게 쭉 이렇게 쭉 이렇게 쭉 계속 하락을 하더라도 우상향하고 있는 주식을 사면 수익을 줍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우리가 엘리어트 파동 이론이 가장 좋은 점은 어느 정도 고점에서 매도를 할수 있고 음 완전히 떨어지고 있는 중간에 그거에 겁먹지 않고 홀딩할 수 있는 어떤 줄인이라 할지라도 네어 그런 이론적 토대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의 폭락장을 엘리어트 파동으로 그 예측하지 못했다는 것에 대해서 어 파동 이론에 대한 어떤 그 불신과 어 혐하 이런 거라기보다는 더블맨이 어, 어벙해서 엘리어트 파동 이론을 잘 몰라서 어, 조정장을 예측하지 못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맞아요. 네 그렇습니다. 자학을 하는 게 아니라 네그 파동 이론보다 그러니까 파동 이론이 뭐 여러분 입장에서는 완벽하거나 우리의 그 단기간 어떤 주가 흐름을 예측하지 못한다고 할지라도 다른 보조 지표나 다른 것들보다는 훨씬 더 뛰어나요. 네 그러니까. 빨리 하라고요. 네, 제가 그냥 그래서 그래요. 네, 왜냐면 어렸을 적에 저는 이제 그 카인과 아벨이 누구랑 결혼한 사람이 없잖아요. 여러분은 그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혹시 교회 다니시는 분들 중에서 아니 카인과 아벨은 누구랑 결혼했지? 어 그러한 그 목사님에 대한 불신, 네 그걸로 한때 어, 크리스찬의 길을 방황했던 적이 있어요. 네, 그리고 그런 것도 있잖아요. 아니 하나님이 어? 어떻게 이 많은 지구상의 많은 인원들을 동시에 다 일을 해결해 줄수 있어? 그래서 영화 같은 거에도 보면은, 동시에 해결을 못 하잖아요. 네. 아무리 신이라도, 슈퍼맨이라도, 저기 칠레에 어디 사막에 있는 사람이랑, 저기 북극에 있는 사람 동시에 어떻게 문제가 생겼는데, 그걸 동시에 어떻게 해줄 수 있나요? 0.0000001초. 그 차이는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네. 유비쿼터스 들어보셨죠? 네. 그래서 이제 그러한 많은 그 의문점들이, 어, 현대과학으로 풀어졌어요. 양자역학. 네. 광년보다 더 멀리 떨어져 있어도, 서로 완전히 다른, 어, 장소에 있는 것들이 같은 물질임에도 불구하고. 아, 이런 얘기는 하지 말자고요. 네, 아무튼 알겠습니다. 자, LG화학. 음, 음 LG화학을 보게 되면, 이제, 어, 미치, 미치겠죠. 네, LG화학은 뭐, 잠시만요. 음, LG화학부터 보겠습니다. 네, LG화학은 여전히 지금 이제 떨어지고 있어요. 그렇죠? 네, 근데 이거 며칠 전에 했기 때문에, 네, 제가 뭐, 어, 주봉상, 네, 지금 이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게 이제 그 컨시큐티브 프라이스 패턴이라고 일단 이렇게 판때기가 깃발을 와장창 장대양봉으로 세웠 세운 다음에 어 이렇게 완만하게 떨어지면 물론 응용입니다. 네, 정확한 건 아니지만 그 컨시큐티브 프라이스 패턴의 응용으로 일단 장대양봉이 섰는데 그다음 하락이 차라리 아까 보였죠뭐그 SK 음 S.K.텔레콤처럼 이렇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음봉이 네, 이렇게 그 점차적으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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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는 것은 반드시 장대 양봉에 준하는 만큼의 상승이 일어난다고 봐요. 네 그리고 어, LG화학도 월봉으로 보면 물론 이제 소위 말해서 파이프탑을 만들어가고 있어요. 네 우리가 이제 예전 시간에 파이프 버텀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렸지만 지금 이제 LG화학은 월봉으로 그 파이프탑 형태를 만들고 있어서 불안하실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에 그 뭡니까? 음봉 은봉, 장대 음봉의 고점이 장대 양봉의 고점 위에 형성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얘는 일단 빠지긴 빠져도 지금 현재 눈에 보이는 상승 추세가 죽었다고 보지 않아요. 아주 큰 흐름 안에서는 네, 네 물론 지금 파이프탑이 생겨서 좀 찝찝하시죠? 여기에 그반 이상에다 어, 지난달 2020년 8월 3일에 긴 양봉의 반 이상을 다 잡아먹은 음봉이 나와서 다들 불안하세요. 네, 그래서 저도 지금 좀 예민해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그 안 좋은 안 좋은 속만큼 네 저도 정말 겉으로는 태어난 척하지만 네 아무튼 주봉상으로도 꼭지를 따지 않았고 월봉상으로도 꼭지를 따지 않아서 얘는 여전히 그 완전히 무너졌다고 보기는 힘들어요 네 그러니까 상승 모멘텀이 충분한 상태에서 네, 일단 조금 많이 빠졌다고 보는 게 그렇게 접근하는 게맞겠습니다 LNF도 마찬가지예요 네 LNF도 어 저는 개인적으로 얘를 여전히 뭐그 5로 완전히 볼수 없는 게어 하나 둘셋네 개예요. 그러니까 조정 파동이 생기더라도 언덕이 다섯 개가 돼야 되죠. 네. 일봉상으로 보면. 네. 여기가 봉우리 하나 둘셋네 개예요. 제 눈에는 그래요. 네. 제 눈에는. 그래서 여기서 이런 식으로 올라갔다가 한번 올라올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어. 안 그랬으면 네. 저도 네. 박지 않았겠죠. 찝찝하면 네 그런데 아무튼 뭐 이제 그건 지나간 얘기니까 일단 LNF 같은 경우에도 어 얘가 일단은 여기에 고점을 이탈을 했죠 네 그래서 어 지금 뭐 61선도 이탈했기 때문에 지금 상황으로 보면은 LNF도 굉장히 안 좋아요 네전 제가 이게 좀 많이 들어가서 그런가 LNF가 제일 신경이 쓰여요 왜 이러지? 아 정말 LNF 네 그래서 어 LNF 같은 경우에는 주봉상 뚜껑까지 땄어요 네네 네. 그러니까 주공 주봉 상. 뚜껑을 따서 월봉상으로 전체적으로 크게는 뚜껑을 따지 않아서 이게 지금 만약에 다른 종목들이 그냥 평탄하게 가는 상황에서 LNF가 이렇게 무지막지한 조정을 받아도 우리가 감내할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5개월 동안 이렇게 상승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모양을 만들기를 원했던 게뭐 현대차도 있고 아니 아니 현대차가 아니라 LG전자, LG전자도 있고 다른 바닥에서 쉬지 않고 올라오는 것들은 아예 그냥 다섯 번째 양봉이 들어서고 여섯 번째부터는 한두달 정도 음봉을 맞아도 그 다음 상승할 때 들어가기로 한 거였죠. 원래 메커니즘은 그래서 지금 장이 많이 빠지지 않은 상태에서 LNF가 그냥 이렇게 점진적으로 음봉을 받고 있다면, 아, 그래, 오케이. 응? 다음 번 반등이 있으니까, 확실한 반등. 그 반등 때, 여기 53,000원을 돌파할 거야. 라고 자신있게 말을 하겠는데, 지금 일단 LNF 모양이 좋지 않아서, 아니 그렇다고 손절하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네. 그리고 이제 주봉상으로도 소위 말한, 우리 채널에서 말한 꼭지를 땄기 때문에, 이 꼭지를 땄다는 어떤 그 캔들상의 메커니즘을 제가 영상으로 하나 올려놓을게요. 언제 올릴 거냐고요? 토요일 날. 토요일 날 제가 올려놓을게요. 이거 안 그래도 그 여러분들이 몇몇 분이 제가 이전 영상 이전 이 영상 뭐였죠 그 아까 SK 있고 또 삼성전자 있는 그 영상 두 개에다가는 어떤 그 캔들 메커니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매번 반복하는 게 저도 좀 지쳐서 네, 이번 영상에는 패스를 하고 그 뚜껑을 땄다는 의미가 어, 상승 모멘텀 혹은 하락으로 치닫는 음, 그런 갈림길에서 어떠한 우리에게 그 시그널을 주는지 그런 메커니즘을 영상 하나로 만들어 놓을게요. 이거 사실 나중에 만들려고 했는데 지금 음, 어떻게 해서든 여러분들의 그 어, 우울한 마음을 영상으로라도 달려 드려야 되니까 뭐 그냥 헛소리하는 거 보면 재미없으시잖아요 네뭐 하나라도 그냥 배워 가야 되니까 아 재딴에도 그렇게 생각했을 거 아니에요 나는 뭐 아는 게열 가지면은 어 여기 이때쯤에 한두개 말하고 또 이렇게 두개 말하고 뭐 그래야 되는 그렇게 생각을 했겠죠. 네, 속으로. 왜냐면 나중에는 뭐할 말이 없으면 그러는데 어, 일단 어, 그 캔들 메커니즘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산솔루스. 아, 두산솔루스는 걱정하지 마세요. 네, 얘는 괜찮아요. 월봉상 뚜껑을 따다도 이렇게 하락을 해도 이 자리가 어, 고점이 아니에요. 네. 네, 고점이 아니기 때문에 어, 두산솔루스는 괜찮습니다. 두산솔루스 걱정하는 거는 네, 뭐 개인적으로 좀 뭐, 얄밉다. 네, 괜찮아요. 코스모신 소재가, 이제, 주봉상, 요 노란선을 잡으러 올 때까지 내려왔는데, 코스모신 소재도 괜찮아요. 네, 월봉상, 아니, 5개월 동안 다섯 개가 붙으면, 여섯 번째 음봉 나오는 거에 대해서, 어 두려워하거나 겁내할 필요 없어요. 얘는 100번 양보해도 3파예요 그렇죠? 네, 100번. 크게, 크게 봤을 때, 예, 100번 양보해도 크게 봤을 때는 3파기 때문에, 얘는 반드시 상승하고 있는 거니까, 아, 코스모신 소재. 그리고, 마찬가지, 코스모 화학이 이제 최근에, 워낙 많이 빠졌기 때문에, 네, 워낙 많이 빠졌기 때문에 이제 어, 거의 뭐 진절머리 나시는 것 같은데, 네, 진절머리 나시는 것 같은데, 어, 얘는 괜찮습니다. 네, 뭐 시가총액이 조금 작아서 어, 불안해하실 수도 있는데, 얘야말로 네, 괜찮아요. 뭐 차근차근 이렇게 바닥을 다지면서 올라가는 게 괜찮아요. 테스 같은 모양이잖아요. 네, 다나와, 테스, 뉴지랩 이런 것들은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물리셨다고 하더라도, 그거는 그냥 내버려 두면. 그 사막의 선인장처럼 지들이 알아서 네, 물도 지들이 그냥 우리가 관심 안 가져도 자기들끼리 알아서 잘 가는 종목이라 그러고 매수를 한 거잖아요. 골프존, 테스, 케이 c 다나와. 네, 이런 것들은 어, 우리가 원래 그런 줄 알고 산 거기 때문에 이것도 지금 그런 모양이에요. 네. 각도가 이거보다 좀완만한게 네, 여러분들에게 큰 재미를 묻혀서 그렇지. 코스모와, 코스모신 소재, 두산솔루스는 네, 저는 개인적으로 뭐 전혀 음. 네. 좀 이거에 대해서는 댓글을 아, 안 다시는 게 네, 좋은 것 같아요. 다른 거 있잖아요. 네, 지금 뭐 LG 화학이나 SK 케미칼이나 풍국주정이나 네, 이런 것들은 어, 사자마자 워낙에 많이 빠졌기 때문에 어, 삼성 SDI까지 뭐 그게 앞으로 가더라도 사람 마음이 천천히 조금씩 빠지는 거랑 네, 하루에 그냥 와장창 빠지는 거랑 그 코스모아까 그 코스코스피 네, 그 월봉을 봤다시피 이게 만약에 이렇게 지금 우리가 급하게 안 빠지고 9월 1일부터 9월 22일까지 점진적으로 상태 안 좋은 것들은 많이 빠지고 괜찮은 거는 조금 조금씩 올라가면서 점진적으로 빠지면 우리가 그렇게 크게 못 느낄 거예요. 왜냐면이 정도 바디의 봉은 수없이 많았어요 이전에. 네, 그래서 이럴 이제 이럴 때 네, 이런 그 소위 말하는 평탄한 장, 평탄한 장에서 어, 어떤 그 알곡이 가려지는 거겠죠? 네, 그런데, 어, 지금 이렇게 급하게 며칠 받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거의, 아, 저도 이런데, 네, 여러분들도 멘탈이 뭐 나가시고, 뭐 댓글로는 홀딩 홀딩 하자 그래도 저는 알거든요? 네, 마음속으로는, 어, 실제는 하루에도 12번씩 에라 모르겠다 그냥 이번에 정리하고 확 그냥 잠이나 자자 이런 분들도 계시고, 어, 저 몰래 몰래, 어, 손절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면, 하 어, 주식을 처음 하면 이걸 견딜 수가 없어요. 이런 식으로 떨어지면. 저도 그랬는데요. 네, 저도 제 친구한테는 아이 그럼 홀딩하지, 나너 믿어라고 말은 하지만, 네, 저도 팔았어요 예전에, 네, 그랬기 때문에 아무튼 네 그런 것들이 뭐 결과적으로 세월이 지나서 뭐 추억은 아니겠지만 여러분들의 그 매매 하시는 데 있어서 경험이 되거나 최소한 그렇게 손실한 금액을 여러분들이 이후에 차후라도 메꿔 나가면 다른 종목이라도 어, 그게 어떤 그 과거의 경험이 되는데 그렇지 않게 되면은 굉장히 이제 경제적인 손실이 커지죠 그렇죠 네 사람들은 천만 원으로 주식하는 사람은 에이 천만 원 갖다가 뭐 주식해봤자 얼마나 벌겠어 라고 생각하고 뭐 십억으로 주식하는 사람은 어우 많이 하시는데요 그렇게 말을 하지만 여러분 네 각각의 갖고 있는 돈의 크기가 다를 뿐이에요 네 십억으로 하는 사람은 그 사람 재산의 십억이 갖는 그만큼의 포지션이 있는 거고 천만 원은 십억 하는 사람 비해선 작아 보이지만 천만 원 하는 사람한테는 그 돈도 엄청 중요한 거잖아요 그렇죠 네 아이, 저도 다 똑같은, 그, 뭐, 요즘처럼 매일매일 HTS 화면을 보거나 막 그렇게 하진 않았지만, 저도 그 과정을 다 겪었기 때문에, 네, 여러분들의 마음이 어떤지 충분히 압니다. 네, 그래서 제가 보지 마시라는 거예요. 화면을 보면, 네, 더블맨, 우리는 믿어, 같이 손잡고 지켜보자 라고 말은 하지만, 네, 팔지 않을 수 없어요. 팔게 돼요, 사람이. 아셨죠? 요렇게 네 정리를 하고 어 내일도 뭐 장이 그렇게 좋으리라는 어떤 뭐 그런 건 없기 때문에 어 내일도 여러분들이 어좀 마음을 다잡고 네 최대한 어 손실을 좀 줄이는 방향으로 했으면 좋겠습니다.